배탈? 화장실 바로 앞이었죠? 나 존나 급해. 변기 부서지겠어. 아, 나 배 아프대.
배가 왜 아파? 그 화장실 화장실.
나, 나 똥 싸고 있어. 잠깐만.
아! 아, 진짜!
<laughs> 아, 어쩔 수 없어.
아, 냄새! 아! 야, 빨리 가!
나 급했단 말이야.
아, 나 토할 것 같아. 잠시만. 으, 으.
<laughs>
똥 쌌어.
너무 급해.
으, 으. 어, 이 새끼 얼마나 싼 거야? 으. 아, 물도 안 쌌어, 미친년!
<laughs> 아, 영역도시. 아, 뭘 보는 거야, 미친. 미친. 너 있으면 나 못 사. 나 지린다고, 미친년아. <laughs> 아, 나 지린다고. 나 급하다고.
어, 아, 나, 아, 나, 아,
아, 나 진짜 나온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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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고. 아, 나 똥 마려, 똥 마려.
아, 진짜, 어.
나 화장실, 화장실. 아, 나 배 아파, 배 아파, 미친.
그게 아니라 배 아픈 게 어떻게 저한테!
아, 나도 급할래. 야, 꺼져, 꺼져, 꺼져.
어떻게 잘했다고!
아, 시원해. 아, 나도 거품 목욕해야지. 아!
너 가슴 개 크다.
미친 거 아니야?
야, 여기 수박 두 개 있어. 빨리 와봐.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씨.
여기, 여기, 워터멜론 걸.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미친 거 아니야?
개 커.
새싹이 일로와, 한번 볼까?
아, 진짜!
아.
우리 새싹이, 우리 새싹이 일로와!
어딜 만져, 미친 이 변태들!
우리 새싹이,
야! 야, 나한테 없는 거니까 좀 신기하잖아. 한 번만 만져보자.
뭘
일로 와봐.
우리 새싹이,
만져, 미친!
우리 새싹이 얼마나 컸나 한번 볼까?
변태들 꺼져!
우리 새싹이
꺼져!
우리 새싹이 찌찌 얼마나 커졌나 한번 볼까?
얼마나 큰가 볼까? 우리 새싹이 쭈쭈 한번 볼까?
꺼져!
우리 새싹이 쭈쭈 얼마나
여기 변태가 있어요.
으흐.
큰가 볼까?
아, 왜 거의?
으흐.
우리 새싹이 쭈쭈 한번 볼까?
우리 새싹이 찌찌 한번 볼까?
살려줘. 여기 변태가 있어요.
우리 새싹이. <laughs>
일로와, 일로와.
꺼져!
새싹아, 선물 줄게.
식당인데 뭐가 없네.
아이씨, 꺼져!
야, 화장이한테 작아.
<laughs> 진짜 씨.
그래서.
응.